오늘 5월 6일, 5월 7일 동영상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나눗셈 단원의 교과서와 익힘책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해당 부분 여기고요. 나눗셈에 대해서 좀 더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총 20문제입니다. 총 20문제이니 선생님 설명과 수업 때 들었던 내용을 잘 기억하시면서 문제를 풀면은 크게 어려움 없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힘내시고 선생님과 동영상 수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1. 다음을 나눗셈식으로 나타내시오. 나눗셈식으로 나타내는 겁니다. 문장을 읽어보면 36 나누기 4는 9와 같습니다. 자, 이런 문장에서 여기서 36은 나누어지는 수가 되겠죠. 4는 36을 나누는 수가 되죠. 여기서 9는 다 같이 뭐가 된다? 예, 몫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눗셈식을 쓸 때는 나누어지는 수 나누기 나누는 수는 몫이라고 그랬죠. 이걸 그대로 대입해 보면 나누어지는 수는 36이고 나누는 수는 4고 여기서 몫이 나타내는 것은 9죠. 그래서 이 문장을 읽어보면 36 나누기 4는 9와 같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두 번째, 달걀 10개를 2개씩 묶어 덜어내시오. 2개씩 묶어서 덜어내시오 라고 했죠. 선생님이랑 같이 했던 묶어서 돼지꼬리 땡땡 빼는 겁니다. 2개씩 묶으라고 그랬습니다. 똑같이 나누는 게 아니에요. 2개씩 묶는 거, 2개씩 묶어서 한 번 덜어내고 또 2개 묶어서 두 번, 2개씩 묶어서 세 번, 2개씩 묶어서 네 번, 2개씩 묶어서 다섯 번을 덜어낼 수 있죠. 이걸 식으로 쓰면은 달걀 10개를 2개씩 묶어서 덜어내면 모두 몇 번을 덜어낼 수 있습니까? 5번 덜어낼 수가 있다는 거죠. 만약에 2번 문제에서 2개씩 묶는 게 아니라 두 곳으로 똑같이 나눈다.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는 접시를 2개 만들어 놓고, 기억나죠? 하나씩 순서대로, 하나씩 순서대로, 하나씩 순서대로 이렇게 가면은 두 곳에 똑같이 나누는 게 되겠죠. 두 개씩 묶는 게 아니라. 그래서 나눗셈에서 나눗셈 의미, 의미를 잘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다음은 3번. 다음 나눗셈식을 뺄셈식으로 나타내시오. 자, 이 문장을 나눗셈을 읽어보면은 30 나누기 6은 5와 같습니다 라고 읽을 수 있겠죠. 즉 30을 6씩 묶어서 덜어냈더니 5번 덜어내는 거죠. 그러니까 뺄셈식으로 나타내면은 6을 5번 빼야 되는 거죠. 그래서 30 빼기 6 빼기 6 빼기 6 빼기 6 빼기 6은 뺄셈식이니까 여기서 한 번 뺐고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이 5번이라는 게 몫이 되죠. 5번 빼라는 거였어요. 그래서 30 빼기 6 빼기 6 빼기 6 빼기 6 빼기 6은 얼마가 된다? 0이 되죠. 그래서 뺄셈식으로 나타낼 때는 다 빼서 0으로 나타내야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4번. 연필이 두 타 있습니다. 선생님께서 학생들에게 이 연필을 4자루씩 나눠줬을 때 연필을 받은 학생은 모두 몇 명입니까? 여기서 중요한 게 2타예요. 두 타. 원래는 두 다스라고 해요. 두 다스. 두 다스. 즉 연필 한 다스는 12자루죠. 그래서 두 타라고 하면은 24자루가 됩니다. 24자루를 4자루씩 나누어 줬을 때 돌아가는 연필을 받는 학생은 몇 명이냐? 24 나누기 4는 네모다. 이걸 곱셈식으로 쓰면 4 곱하기 네모는 24죠. 그래서 네모는 4, 5, 20, 4, 6에 24가 됩니다. 그래서 네모는 모두 4자루씩 주어졌을 때 6명에게 돌아간다는 게 되겠죠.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5번 다음 그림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시오. 자, 이런 그림이 나왔을 때는 우선 전체 몇 개를 나눈지 세봐야 되겠죠. 자, 이렇게 5개, 5개씩 세 줄이니까 5, 10, 15 모두 15개가 됩니다. 15개를 몇 개씩 묶었을까? 3개, 3개씩 묶었는데 여기선 3이 아니에요. 즉 그러니까 빼서 만약에 뺐다 그러면 이렇게 덜어내야 되는데 이거는 이걸 접시라고 생각을 하면은 5곳으로 똑같이 나누었더니 한 곳에 몇 개씩 들어간다? 3개씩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15를 15개를 몇 곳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곳으로 나누었더니 한 곳에 들어가는 개수가 몇 개다? 3개가 되는 거죠. 그래서 15 나누기 5는 3과 같습니다. 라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6번. 나눗셈식 20 나누기 5는 4와 같습니다에 대한 설명입니다. 네모 안에 들어갈 알맞은 수를 써놓으시오. 20개를 몇 곳으로 똑같게 나누면 한 곳에 몇 개씩 됩니다. 자, 여기서 20개를 자, 나누기 5는 접시에 해당이 된다. 우리 몇 곳으로, 즉 5곳으로 똑같게 나누면 한 곳에 몇 개씩 되냐? 4개씩 돌아가죠. 그래서 이 4개씩 된다는 게 바로 몫이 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 네모 안에 들어갈 숫자는 5와 4 순서대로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7번. 지영이네 반 학생 49명이 눈썰 매장을 가려고 합니다. 자동차 7대에 똑같이 나누어 타려면 한 대에 몇 명씩 타게 됩니까? 자, 전체 몇 명입니까? 49명이죠. 49명을 앞에 나누어지는 수가 되죠. 자, 자동차가 7대다. 몇 대, 몇 곳으로 타야 됩니까? 7곳으로 탄다. 차량이니까 곳. 몇 곳이냐? 나누기 7이 되죠. 그러면은 한 대에 몇 명씩 돌아가느냐? 몇 명, 개수. 개수에 해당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식을 세웠으면은 나눗셈은 뭐로 풀라고 그랬습니까? 예, 곱셈으로 푸는 게 편해요. 그래서 7 곱하기 네모는 49가 되죠. 그럼 몇 단을 외우면 됩니까? 7단을 외우면 되죠. 7, 5, 35, 7, 6에 42, 7, 7에 49가 됩니다. 그래서 네모는 7이 되고 몇 명, 한 곳에 7곳으로 나누어 타면 한 곳에 돌아가는 학생 수는 7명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8번. 다음 중 몫이 개수를 나타내는 경우를 모두 고르시오. 뭐를 나타내는 개수? 횟수가 아니라 개수죠, 개수. 자, 12개 초콜릿을 한 봉지에 4개씩 담았더니 3봉지가 되었습니다. 4개씩 담았다. 4개씩 묶어서 덜어냈죠. 요거는 3봉지가 됐다. 횟수를 나타내는 겁니다. 즉, 사과 18개를 3곳으로 똑같게 나누었더니 똑같게 나누었다. 3곳, 접시를 생각해야죠. 한 곳에 6개씩 들어갔다. 즉, 요거는 개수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고 모두 고르라고 그랬으니까 더 있는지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연필 24자루를 한 어린이에게 4개씩 나누어준다면 6명에게 나누어줄 수 있습니다. 요거는 6명에게, 즉 4개씩 나누어준다고 그랬죠. 4개씩 나누어서 4개씩 빼면은 몇 번을 빼냐, 횟수에 관련된 겁니다. 고구마 8개를 4곳에 똑같이 나누어 담으면 한 곳에 2개씩 들어갑니다. 4곳에 똑같이 나누어 담으면, 즉 요거는 개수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답은 4번이 됩니다.
구슬 9개를 한 주머니에 3개씩 담으면 3주머니가 됩니다. 9개를 3개씩 담으면은, 즉 묶어서 덜어내는 횟수죠, 이건. 그래서 답은 2번과 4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9번. 다음 나눗셈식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어느 것입니까? 27 나누기 3은 9와 같습니다. 여기서 9는 1번, 몫은 9입니다. 이게 몫에 해당이 되죠. 자, 그리고 이걸 읽어보면 27 나누기 3은 9와 같습니다. 잘 읽었어요. 두 번째도 맞았고. 27을 3씩 9번 덜어내면 0입니다. 그렇죠. 3씩 몇 번을 덜어내요? 몫만큼 9번을 덜어내면 0인 것 같죠. 근데 이건 뺄셈식으로 나타내는 건데 9를 3번 빼는 게 아니라 3을 9번 빼는 거죠. 그래서 27 빼기 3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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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기 3은 0이 되죠. 그래서 총 9번을 빼야지 이게 맞는 거죠. 그래서 틀린 것은 4번이 되겠습니다. 또 한 곳에 나누는 개수로 파악을 하면 27개를 세 곳으로 나누었을 때 한 곳에 9개씩 됩니다. 라고 쓸 수가 있는 거죠. 이건 맞습니다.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금붕어와 어항을 이용하여 몫이 5인 똑같게 나누는 나눗셈식에 알맞은 문장을 만들어 보시오. 자, 몫이 5라고 그랬어요. 그러면은 한 5단을 위해서 25 나누기 5는 몫이 5다. 이런 곱셈식을 만들 수가 있죠. 근데 이걸 하는 게 아니라 이걸 문장으로 만들어야 돼요. 그러면 금붕어가 25마리가 있습니다. 어항 몇 곳으로? 5곳으로 똑같이 나누었을 때 어항 한 곳에 들어가는 금붕어는 5마리입니다. 이렇게 써야지 이 식을 쓸 수 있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합니다. 금붕어와 어항을 이용해서 몫이 5래요. 그러니까 25 나누기 5를 사용했는데 너희들도 15 나누기 3은 5를 해도 되고, 그 다음에 4는 20 나누기 5, 20 나누기 4는 5. 이거를 써도 됩니다.
몫은 다 같이 5가 되니까요. 그래서 금붕어가 25마리가 있습니다. 어항을 5곳으로 똑같이 나누었을 때 어항 한 곳에 들어가는 금붕어는 5마리입니다. 라고 쓸 수가 있겠죠. 자, 나눗셈 다시 한번 설명을 하는데 나눗셈에서는 나눗셈의 의미를 잘 파악하는 게 중요해요. 즉 나눗셈의 개수냐 횟수냐, 횟수냐 개수냐, 즉 몫의 의미가 횟수인지 개수인지를 정확하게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똑같이 나누느냐 또는 덜어서 나누느냐 빼서 뺄셈식으로 나타내느냐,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자신이 배웠던 걸 곰곰이 생각해 보면서 하나하나씩 만들어 가면은 모두 쉽게 해결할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